엄마, 잘 다녀올게. 안녕하세요, 은주부입니다. 지금 새벽 네 시 오십 분 정도 됐네요. 어, 저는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엄마 혼자 떠나요. 저 혼자 떠나요. 가은아, 이현아, 집에서 아빠 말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금방 갔다 올게요. 지금 공항 도착해서 지금 가는 길인데 이 새벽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네, 도착해서 이제 저희 오빠가 운영하는 네, 곳에 왔습니다. 이제 어딜 같이 가야 돼요, 저희 오빠랑. <laughs> 자, 작업복으로 환복! 짜잔. 저희 이제 올케 언니 옷을 작업복 빌려가지고 지금 어딘가로 가고 있는데 그 어딘가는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오빠 인사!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 오빠랑 닮았나요? <laughs> 간니닌니 저희 이제 외삼촌입니다. 잘생겼지? 저희 집 과수원에 왔습니다. 저 일하러 왔어요. <laughs> 저희 부모님과 또 저희 오빠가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어, 한 이틀 정도 밀감 따고 또 관리하고 요 선별하고 하는 거 도와주러 왔습니다. 어디 계신가?
어? 야, 고운주 왔죠?
<laughs>
내 아빠한테 얘기하고 왔나?
아니? 오빠만 알지? <laughs> 딸내미 보니까 어때요?
아주 너무 좋아요.
<laughs> 자, 제가 오늘 어떤 일을 하면 될까요?
밀감 관리기 선별.
선별.
응, 선별하는 거.
따기도 해야지.
응, 따는 거는 나중에 당 따고.
예. <laughs>
그 고무장갑 끼워라.
예, 예.
이 조기는 그냥 조려야 돼.
음.
창자도 내지 마라. 야, 싱싱한 거 잘 발랐네.
아버지, 저희 아빠. <laughs> 다리가 안 좋으신데, 아, 일하시니까 막 너무 속이 상해요. 이제 빨리 도와드려야죠. 저보고 왜 왔냐고, 어, 왜 고생하러 왔냐고 자꾸 그러시네요. 일하지 말라고, 그냥 쉬다 가라고. 그게 다 부모 마음인가 봐요. 어찌 제가 딸이 돼가지고 그러겠습니까? 제가 일종 면허이긴 한데 계속 오토로만 운전을 하다가 지금 이게 일 톤 트럭이 영 점 일 톤인가? 몇 톤 트럭이지? 잘 모르겠다. 아무튼 트럭이에요. <laughs> 뒤에 지금 엄청 지금 귤 박스가 엄청 컨테이너가 실려있고 운전이 잘 나와. 큰일 났네. 어, 아이고. 이거. 아, 아 떨려. 아, 이게 진짜.
앞으로 들어가. 그래, 앞으로 그냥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. 차, 창고 앞으로, 창고 속으로 이쪽 보면서. 옳지.
아, 아, 에이.
천천히 들어가. 일단 안 놨구나 니.
일 단이지.
어, 가봐. 앞으로 들어가도 돼. 관계없어.
아, 나.
됐어. 해봐봐. 옳지.
아니, 안 해.
이건 뭐, 가면서 봐. 뭐, 너, 야, 도로 가서가 들이다 놓으니까 그렇지.
안.
가면서 봐.
응.
안 하는 게 아니라, 도, 에이.
아니요.
이거 복잡지전으로 이거 점심 먹으라고.
점심 맛있게 먹고 지금 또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다시 일하러 고고고.
참동 한 다섯 개
지금은 새참 타임.
일구일구 삼구 삼구.
자, 이모님들 안녕.
통닭 먹고 있어요. 맛있어요. 한라봉 따다가 밀감 저 통닭 먹음수다. 제주도말 알아듣고 가.
맞췄수다. 제주도는 어, 이렇게 귤 수확철이 되면 일손이 너무너무 부족해요. 같이 이제 일을 해주시는 분들 찾기도 사실은 좀 많이 어렵고, 그래가지고 부모님 되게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. 저희 또 친정오빠가 또 같이 도와주고 있지만 또 일손이 많이 부족해서 어, 처음으로 <laughs> 와서 이제 엄마 아빠 도와드리고 있어요. 에휴, 이제 좀 자주 찾아뵈야 될 것 같습니다. 자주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집 한라봉입니다. 맛있겠죠? 이렇게 부모님 도와서 어, 이렇게 과수원 일 진짜 백만 년 만에 도와드려가지고 엄청 뿌듯하고 크, 오랜만에 간만에 효녀 소리 듣네요. <laughs> 네, 오늘 저는 일박 이일로 이틀 동안 지금 어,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제주도로 왔고요. 이제 오늘 밤 비행기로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. 가끔 이렇게 부모님 깜짝 서프라이즈 이렇게 하면서 뭔가 도와드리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